대한민국 덕분에 전 세계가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 일 공개 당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딱지치기, 달고나 뽑기가 전 세계적 인기를 끌었던 것처럼 이번 시즌이의 영향력 때문에 전 세계가 K전통놀이 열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너무 건전해지는 거 아닌가요? 요즘 외국 클럽들 분위기가 요상합니다. 힙합과 팝음악으로 파티 분위기였던 미국 클럽들과 디제이의 선곡으로 세련된 분위기를 자랑하던 유럽 도시의 클럽들까지 한국 동요로 하나가 되고 있거든요. 지난 연말 해외 한 유명 클럽에서 디제이가 노래를 틀었을 때 춤을 추던 인싸들은 모두 열광을 합니다. 영상 속 클럽에서는 한국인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둥글게 둥글게가 흘러나왔습니다. 디제이가 이 노래에 맞춰 호응을 유도하자 신나게 놀 준비가 돼 있었던 관객들은 손을 높이 들고 춤을 추며 둥글게 둥글게 링가링가링을 떼창합니다. 호주 클럽에서 막춤을 추는 아저씨도 둥글게 열광 중입니다. 미국 클럽도 마찬가지입니다. 멕시코는 아예 클럽 밖까지 둥글게 열풍이죠. 오징어 게임 투가 일주일 연속 전세계 일 위를 이어가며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최초의 기록을 경신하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전 세계가 오징어 게임 속에 또 빠져버린 거죠. 한국인들 눈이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이게 다 한국 게임이라니 미쳤어. 짝짓기 게임 너무 잔인해. 게임 하나하나가 다 기발하다. 넷플릭스의 화제작 오징어 게임 시즌이는 평론과 흥행이 완전히 별개라는 것을 증명하며 매일 새로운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호불호가 엇갈리던 언론 보도와는 달리 첫 공개와 동시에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구며 시청자들을 다시 한번 긴장감 넘치는 서바이벌의 세계로 끌어들이고 있는데요. 시즌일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글로벌 일 위를 이어가고 있죠. 이번 시즌은 전편보다 더 깊어진 서사와 치밀한 게임 설계로 돌아와 관객들에게 또 한 번의 충격과 흥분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대체 어떤 게임들이 외국인들을 그렇게 흥분시키는 걸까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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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오징어 게임 시즌일이 공개됐던 삼 년 전 외국인들은 한국 게임의 정신을 모두 빼앗겼습니다. 뉴욕 한복판에서 딱지치기 시합이 벌어지거나 파리 중심가에서 달고나 뽑기를 하느라 줄이 수백 미터씩 늘어설 정도였죠.
회사에 가면 아저씨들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놀이를 하고 학생들도 게임에 빠져들긴 마찬가지였습니다. 영희 로봇과 함께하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전세계 어디에서 등장해도 익숙한 풍경이 되었고 달고나 뽑기 한번 안 해본 외국인을 찾아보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아마존에서는 달고나 뽑기 세트가 삼십 달러 이상 비싼 가격에 팔렸지만 가장 인기 있는 제품 일 위에 오를 정도였습니다. 전 세계가 열광했던 시즌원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구슬치기, 딱지치기, 달고나 게임은 단순히 한국적 요소를 넘어 글로벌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충격과 몰입감을 선사한 것인데요. 시즌투에 등장한 한국 전통놀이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더욱 깊이 있는 서사와 확장된 게임을 통해 한국적인 정서를 다시 한번 강렬하게 주입시킨 것입니다. 첫 번째 게임으로 다시 등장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시즌원에서의 충격적인 순간을 재현하며 시즌투의 시작을 강렬하게 알립니다. 이미 이 게임을 경험해본 성기훈은 다른 참가자들을 이끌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시즌투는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규칙과 변화된 환경 속에서 모두를 경악하게 만드는데요. 특히 공유가 사채업자들을 대상으로 진행했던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는 양손으로 가위바위보를 하고 한 손만 남겨 빠른 판단력을 시험하는 게임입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전략과 배짱, 순간적인 판단력과 심리전까지 매우 중요하기에 극중에서 목숨이 걸린 상황과 결합하며 긴장감을 끌어올리는 데 최적화되었습니다. 또 극중에서 벌칙을 러시안 룰렛으로 설정하며 긴장감이 극대화되었죠. 극중에서 공유는 정중한 말투와 냉철한 태도로 방아쇠를 당기며 극도의 압박감을 연출해냈는데요. 그의 연기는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시즌원의 게임들처럼 이 게임 또한 해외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고 많은 이들이 실제로 시도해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설명 영상까지 등장했습니다. 이 게임은 한국 사람들에게 익숙한 놀이지만 외국인들은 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고 아우성을 치며 항의했기 때문입니다. 넷플릭스 측은 공유를 직접 등장시켜 게임 방법을 하나하나 설명해주기까지 했습니다. 해외 시청자들을 경악하게 한 근대오종 오인 육아 게임은 다섯 명의 팀을 하나로 발을 묶어 트랙을 돌아가며 다섯 개의 지점에서 각각 딱지치기, 비석치기, 공기놀이, 팽이 돌리기, 제기차기를 합니다. 이 모두가 한국의 전통 민속놀이죠. 한국인이라면 소풍이나 야유회에서 한 번쯤은 즐겼을 법한 평범한 놀이가 외국인들에게는 낯설고 신선한 문화로 다가간다니 정말 놀랍기만 한데요. 그래서인지 오징어 게임 시청 후기에는 항상 한국 전통놀이들에 대한 이야기가 빠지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재미있다. 친구들과 꼭 해보고 싶다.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게임 하나하나가 다 진짜 신선한 충격이다. 연말 파티에서 이 게임을 실제로 해볼 수 있을까라며 새로운 한국 놀이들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특히 해외 시청자들을 미치게 만든 건 삼 라운드에 등장한 둥글게 둥글게입니다.
둥글게 둥글게 동요에 맞추어 게임장 중앙에 회전판이 돌다가 음악이 멈추었을 때 호명된 수에 맞춰 짝을 지은 뒤 방 하나를 골라 들어가는 게임인데요. 짝을 찾지 못해 방에 들어가지 못하거나 방 안에 사람 수가 맞지 않는다면 모두 죽음을 맞게 되죠. 이전 라운드에서 친밀감이 형성된 참가자들 간의 분열을 의도적으로 조장하는 게임으로 둥글게 둥글게 음악과는 달리 정말 잔인하기 그지없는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해외 시청자들은 둥글게 둥글게 노래의 중독적인 멜로디에 푹 빠져들었고 해맑은 목소리를 배경으로 참가자들이 잔인하게 사라져가는 완전히 반전 매력과 독창적 연출이라며 흥분에 빠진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인이라면 어릴 때부터 누구나 해왔던 평범한 게임이지만 해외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에 등장한 하나빼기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의 변형 버전은 외국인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흥미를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하나빼기는 외국인들 사이에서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두뇌를 극도로 자극하는 게임이 있다니 정말 놀랍다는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한 손으로만 남겨야 한다는 규칙이 순간적인 판단력과 빠른 반응을 요구해서 너무 재밌다고 말하는 팬들이 많았고 몇몇은 왜 우리나라에는 이런 단순하면서도 중독적인 게임이 없는 거지라며 한국 문화에 대한 부러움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특히 하나빼기를 실제로 해보려는 사람들이 속출하면서 인터넷에는 하나빼기 튜토리얼 영상이나 하나빼기에서 이기는 전략 같은 영상들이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트위터와 틱톡에서는 Korean hand game 같은 해시태그가 급부상하며 각국 사람들이 이 게임을 즐기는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어떤 외국인은 친구들과 벌칙을 걸고 게임을 하다가 마치 드라마처럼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를 연출해 폭소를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반응은 한국은 어떻게 이렇게 단순한 전통놀이를 극적인 서스펜스로 바꿔버릴 수 있는 거야 라는 감탄이었는데요. 사실 그다지 특별한 것 없는 한국 전통 게임이 이토록 외국인들을 몰입하게 만드는 이유는 게임이 진행될수록 단순히 상금을 목표로 하지 않고 이 드라마가 돈을 향한 욕망, 생존을 위한 몸부림, 게임이 가진 구조적인 잔혹함 속에서 점점 더 인간 본연의 욕망과 본능을 향해가는 참가자들의 모습을 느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만큼 잘 만들어진 드라마라는 것이죠. 특히 둥글게 둥글게 노래와 함께 시작되는 짝짓기 게임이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달고나 열풍을 잇는 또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난달 아파트 아파트에 중독돼 잠 못 들던 외국인들은 둥글게 둥글게 링가링가링이 귀에 맴돌아 또 밤잠을 설칠 지경이라죠. 이 게임은 노래에 맞춰 춤을 추다가 특정 숫자에 맞춰 짝을 짓는 단순한 규칙이지만 그 긴장감과 몰입감은 시즌 전체의 핵심을 관통합니다. 극중에서 동심 가득한 맑은 목소리로 울려 퍼지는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가사는 한국에서는 남녀노소 누구나 모르는 사람들이 없을 정도로 가장 유명한 한국 동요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에게는 그렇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무섭고 소름끼치고 기괴한 노래로 들렸다는 것입니다. 처음 새 시즌이 공개됐을 때 해외 커뮤니티에는 도대체 오징어 게임 투에 나온 그 노래가 뭐냐는 질문이 수없이 올라오기도 했는데요. 결국 한 해외 네티즌은 이 원곡을 찾아냅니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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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링.
바로 오래전 한국방송의 어린이 고전 프로그램에서 나온 둥글게 둥글게 원곡이었습니다. 해당 게시물에는 오십만 개가 넘는 좋아요와 수천 개의 댓글이 달리며 열광적인 반응인데요. 외국인들은 아무리 원곡 동요를 들어도 이 노래를 오징어 게임에서 처음 들었기 때문에 무섭다, 소름 끼친다라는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이 노래는 지금 나에게 트라우마입니다. 이 음악은 중독성이 강렬하다. 하루 종일 귓가에 맴돌아 잠을 잘 수가 없다. 아, 아니 이 음악 때문에 정신적 충격을 받았어요. 너무 끔찍한 멜로디인데 자꾸자꾸 듣고 싶어요. 너무너무 무섭다. 이 노래는 너무 기괴해. 왜 이 노래가 제게 이렇게 무섭죠? 이 노래가 삼 일 동안 머리에서 떠나지 않네요. 동심 깃든 추억의 놀이를 비정하고 살벌한 게임으로 변주하는 한국 드라마만의 특별한 광경. 도대체 이 노래가 왜 이렇게 소름 돋는 거지? 도와주세요. 이 노래가 머리에서 떠나지 않아요라며 중독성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시즌 원 때와 마찬가지로 오징어 게임은 천연덕스럽게 외국인들을 한국 게임으로 끌어들이고 있는데요. 시즌 원 때 외국인들이 학교와 직장에서 사람들이 모이기만 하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하거나 달고나 뽑기를 했던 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둥글게 둥글게 노래에 맞춰 춤을 추다가 호명한 숫자에 맞춰 짝을 짓는 게임에 빠져들고 있죠. 요즘 외국 학교에선 아침부터 밤까지 둥글게 노래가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학교에 가장 먼저 도착한 대학생들은 둥글게 둥글게를 켜놓고 신나게 춤을 춥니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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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학교뿐만 아니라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사람만 모였다 하면 둥글게 챌린지가 이어지죠. 직장 동료들끼리도 점심을 먹고 오면 사무실 복도에서 둥글게 둥글게 춤을 춥니다.
What are you talking about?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랄랄라.
직장에서 동료들과 게임을 한참 하고 퇴근을 했어도 집에 오면 아내와도 게임을 멈출 수 없습니다. 둥글게 게임에 푹 빠진 부부는 노래에 맞춰 즐겁게 춤을 추다가 영문도 모르는 아이들을 들쳐안고 방으로 숨어버리는데요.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학교, 직장, 놀이터, 운동장, 공원 등 어디에서나 둥글게 춤을 추지만 집에서도 멈출 수가 없습니다. 회사에 출근하기 전에도 연인끼리 둥글게 둥글게 한 판은 필수입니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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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노래 자체도 중독성이 강하지만 링가링가링 부분이 나오면 에너지가 샘솟는다고 하죠.
둥글게 둥글게 짱 멜로디에 중독된 외국인들은 불면증을 호소하기도 하는데요. 귀에서 하루 종일 같은 멜로디가 맴돌다 보니 잠을 잘 못 자는 거죠. 아예 일어나서 밤새 음악을 반복해 듣다가 자신만의 연주법을 개발해낸 외국인도 있습니다. 잠 못 이는 사람들은 한둘이 아닌데요. 전통악기도 꺼내 연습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친구도 가족도 자신의 둥글게 둥글게 중독을 이해하지 못한다며 호소하던 여성은 강아지와 함께 둥글게 춤을 춥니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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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이처럼 이 노래는 게임이 주는 묘한 긴장감과 어우러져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는데요. 에스엔에스에는 이번 시즌 최고의 게임이라는 반응이 이어지며 새로운 챌린지가 유행 중입니다. 미국 방송에서도 세계인들이 한국 동요에 빠져드는 희한한 사회 현상을 조명했습니다. 방송 진행자들은 오징어 게임 시즌투가 또다시 단순한 드라마를 넘어 세계적인 문화 트렌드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하며 둥글게 둥글게 음악과 놀이가 문화적 다리를 놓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로제 아파트에 이어 이제 한국의 동요가 글로벌 히트곡으로 재탄생하는 시대라며 이 노래가 만들어내는 문화 현상을 분석하기도 했죠. 이번 오징어 게임 시즌투는 단순히 생존 게임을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한국인들이 어린 시절 했던 놀이가 가진 재미와 한국 드라마의 긴장감을 결합해 전 세계적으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시즌투가 지난 이십육 일 첫 공개 이후 날이 갈수록 폭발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내 반응은 그렇지 않습니다. 시즌원과 비교해 크게 신선하지 않다는 평이 많았죠. 하지만 해외 반응은 완전히 다릅니다. 세계적인 영화 비평 사이트 로튼토마토에 따르면 오징어 게임 시즌투의 신선도 지수는 팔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해외 유명 매체들도 호평을 하며 신선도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영국 더 타임스는 오징어 게임 투가 티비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화려한 복귀라고 묘사하며 전작의 스릴과 긴장감을 고스란히 이어가면서도 더욱 심화된 스토리와 정교한 캐릭터 묘사로 한 단계 발전했다고 극찬했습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은 시즌투는 스마트하고 도발적이며 뒤틀린 작품이다. 캐릭터를 심화시키고 액션을 강화하며 첫 시즌의 어두운 부조리를 유지하면서 스토리를 발전시킨다면서 시즌투의 작품성을 더 높이 평가했습니다. 미국 피플 매거진은 시즌투는 잔인함은 그대로지만 인간적인 면모가 더해졌다고 극찬했습니다. 특히 이정재가 연기한 플레이어 사백오십육 번의 감정적 여정을 심층적으로 탐구하는 동시에 새로운 등장인물들이 가미된 스토리가 강렬한 몰입감을 선사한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연예 매체 베니티페어는 시즌투는 단순한 서바이벌 드라마가 아니라 현대사회와 자본주의의 어두운 단면을 다시금 날카롭게 조명한다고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게임과 캐릭터들은 시청자들에게 충격과 반전을 선사하며 기존에 다뤘던 주제를 한층 확장시켰다는 것인데요. 또한 작품 속 긴박감 넘치는 연출과 꼼꼼히 설계된 플롯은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든다고 극찬합니다. 그 결과 오징어 게임 시즌투는 무려 구십삼 개국에서 시청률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해외 시청자들은 이번 시즌에 지난 시즌보다 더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고 말합니다. 해외 시청자들이 입을 모아 충격을 받은 에피소드는 바로 시즌투 마지막 화인 칠 화인데요. 반란을 일으킨 참가자들이 빼앗은 총을 사용해 반란을 꾀하며 치열한 총격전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총기 금지 국가인데도 불구하고 참가자들이 안정적인 견착과 사격 자세를 선보이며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글로벌 커뮤니티 댓글 반응을 보면 총기 금지 국가에서 모든 남성들이 총을 쏠 줄 안다고. 참가자 대부분이 군인처럼 보인다. 한국 남성들이 대부분 군필자라는 사실을 알고 큰 충격을 받았다는 의견이 쏟아졌습니다. 실제로 참가자들은 총을 빼앗자마자 마치 자신의 총이라도 된다는 듯 능숙하게 사격하는 자세를 갖춥니다. 특히 총기를 능숙하게 다루는 나이든 참가자들의 모습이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한국인 남성 대부분이 군대를 갔다 온 예비군이기에 한국인의 시선으로는 당연한 일이지만 외국인들은 경악할 수밖에 없는 장면이었죠. 사실 한국 예비군의 저력을 보면 군인 출신이라 해도 외국인들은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의 예비군과 해외의 예비군은 저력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예비군이라고 불리는 인원들의 대부분은 처음부터 예비군으로 지원해 입대합니다. 따라서 미국의 예비군은 주중에는 일하고 주말이나 방학, 휴가 시즌에 훈련을 받는 방식입니다. 미국에선 이들을 주말 전사라고 놀리기도 하는데요. 미국 예비군은 일반 직장의 주업이 있고 예비군은 부업으로 일하기 때문에 주말이나 휴가 시즌에만 소집 훈련을 합니다. 한국에서 예비군 훈련에 나오는 예비군은 덥수룩한 머리에 얹기만 한 전투모, 어떠한 명령에도 굴하지 않고 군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게 좀비처럼 흐느적 거립니다. 하지만 일 년 반 이상 산전수전 다 겪으며 현역 복무를 모두 마친 자들이기에 만만해 보여도 절대 만만하지가 않은 것이죠. 결론은 몸에 배인 훈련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거나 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게다가 예비군에게는 현역 시절에 없던 사회 경험까지도 쌓였기 때문에 군 경험과 사회 경험이 합쳐져 기존엔 생각하지도 못했던 기발한 응용력을 뽑아낸다는 것이죠. 또한 가정이 생기고 사회생활 경력이 늘어나면서 전투의지 또한 더 높아지기에 유사시에 더욱 훌륭한 전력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상비군과 어깨를 나란히 견줄 만큼 강력한 전력으로 국가안보의 주축이 되어왔던 예비군들은 오징어 게임 참가자들 속에도 포함돼 있었던 거죠. 특히 전투씬에서 박성훈이 연기한 특전사 출신 트랜스젠더 캐릭터 현주가 주목받았습니다.
현주는 성확정 수술을 완료하기 위해 돈이 필요해 게임에 참가한 인물입니다. 현주는 여성스럽고 부끄러워하는 인물로 나오다가 총을 잡는 순간 극적인 반전이 일어납니다. 특전사로 변신하자 목소리부터 변하며 멋진 사격 실력을 보여주는데요. 그리고 총 쏘는 와중에도 입에 공기를 불어넣는 귀여움도 놓치지 않죠. 해외 팬들은 이 장면을 보고 멋진 캐릭터였던 더 글로리의 재준이를 잊고 현주 언니만 기억날 것 같다고 외칠 정도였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지금 시즌투 다 봤는데 정말 환상적이야. 캐릭터들도 개성있고 특히 현주 언니 최고였어. 시즌쓰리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한국 남자 배우들 총 쏘는 연기 봤어? 총기를 든 순간 다 눈빛이 바뀌던데 다들 해병대 출신인 건가? 트랜스젠더 캐릭터가 내 최애가 될 줄은 몰랐어. 현주 캐릭터가 드라마에 완벽한 생명력을 불어넣었어. 일 화 마지막 딱지맨의 연기는 정말 미쳤어. 미친 연기가 소름 끼칠 정도야. 공유 연기가 진짜 충격적이야. 밤새서 다 봤는데 너무 흥분돼서 잠이 안 와. 세 번째 짝짓기 게임이 가장 재미있었어. 한국인들 게임도 너무 잔인해. 하나빼기라는 가위바위보가 너무 신기해. 한국인들은 기발하니까. 이번 시즌은 정말 미친 이야기로 가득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어. 혹평이 많길래 기대하지 않고 봤는데 처음에 좀 느리게 진행되나 싶다가 삼 화부터 미치게 빠져들었어. 시즌원도 마찬가지였잖아. 정말 최고의 드라마였어. 에피소드 칠은 최고였어. 특히 현주가 총을 잡을 때 너무 멋져서 박수를 쳤어라며 극찬이 쏟아졌습니다. 시즌투를 본 영국의 한 비평가는 감히 말하되 오징어 게임은 이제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라 현대문화의 아이콘이 되었다고 평가했고 드라마틱한 순간과 예상치 못한 코미디까지 완벽하게 조화를 이뤘다. 마지막 에피소드는 숨을 멈추게 했다는 극찬도 나왔습니다. 실제로 오징어 게임 해외 팬들도 이보다 완벽한 속편은 없었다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뜨거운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해외 시청자들은 마지막 크레딧 이후 공개된 쿠키 영상에 열광하고 있는데요. 오징어 게임 투 쿠키 영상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에서 본 영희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참가자의 뒷모습으로 시작합니다. 시즌원에서 등장했던 영희 인형의 뒤편에 새로운 인형 철수가 등장하며 시즌쓰리에 대한 암시를 남긴 장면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시즌쓰리에 영희와 철수가 함께 등장한다면 어떤 충격적인 게임이 펼쳐질지 상상만으로도 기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시즌투는 단순한 속편을 넘어선 걸작으로 평가받으며 전 세계 팬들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해외 커뮤니티에는 다음 시즌에는 어떤 게임이 나올까를 추측하는 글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 전통놀이를 공부해야 오징어 게임을 제대로 즐길 수 있겠다며 농담 섞인 반응도 나오고 있죠. 시즌투가 마무리된 지금 전 세계 팬들은 벌써부터 시즌쓰리에 대한 기대감으로 들떠 있습니다. 새로운 게임들이 어떤 방식으로 등장할지, 그리고 참가자들의 선택이 이번에는 어떤 여운을 남길지에 대한 궁금증은 끝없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처럼 오징어 게임 시즌이는 단순한 드라마를 넘어 한국 전통 놀이를 세계 무대에 알리는 강력한 매개체로 자리 잡으며 또 한 번 글로벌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